안녕하세요. 하찮은 인생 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동생 포라입니다.
오늘은 먹을 게 많네요. <laughs> 이거는 포라가 구워온 빵입니다.
행복해요.
스콘하고 크로아상인데 스콘이 크로아상을 이겨 먹는데요. 크기가. <laughs>
저도 살 때는 미니 스콘일 줄 알고 구워 샀는데.
미니 크로아상이네요.
그렇죠. 크로아상만 미리, 미니인 걸로.
<laughs> 스콘이 이렇게 큰 건 처음 본 것 같은데, 먹을 때 이거 반보다 작은 것만 먹은 것 같은데.
스콘은 고메 상품이에요.
아, 고메에서 나온 생지.
네.
요즘에 생지 사는 사람들이 꽤 많잖아요. 저도 코스트코에 그 뭐, 뭐더라 그게 이름이? 그 생지를 얼마 전에 샀는데 오븐을 한참 사용을 안 했더니 사용법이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대충대충 했더니 엄청 맛이 없게 됐어요. <laughs> 그래서 제 거는 여기에 등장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집에서 구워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생지하고 같이 먹을 음료가 바로 이겁니다.
짜잔.
잘 보이나? 이게 뭐냐면 추억의 자판기 <laughs> 우유입니다. <laughs> 제가 이 리뷰를 하려고 일부러 이건 안 뜯었는데 이렇게 뜯으면 이런 애들이 들어있습니다. 몇 개 들었죠? 열 개쯤 들었나요? 어, 열 개 맞습니다. 열 개가 이렇게 한 가게 들어있는데 가격은 기억이 안 납니다. 산지가 조금 돼서. 어머, 내가 이때까지 뒤집고 있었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기에는 그 옛날에 먹던 불량식품 분위기는 안 나요. 되게 고급지게 생겼어요. <laughs> 봉지는. 봉지는 이렇게 생겼는데 얘를 따서 컵에다가. 근데 이거는 좀 진하게 먹어야 맛있어요. 그래서 좀 작은 컵을 찾는다고 찾았는데 별로 작지가 않아요.
여기도.
포라컵이 조금 더 작습니다. <laughs> 물을 조금만 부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싱거우면 한 봉지 더 넣으면 됩니다. 사실 뭐 크게 문제 없어요. 그죠?
그렇죠.
가루를 다 넣었고요. 제 거부터 물을 좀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루가 엄청 날려요.
물은 본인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티스푼을 빠뜨렸는데 잼 스푼으로 합시다. 아, 이 냄새 여러분 아실 거예요. 무슨 냄새인지. 애기 우유 타는 냄새입니다.
써있기도 백 밀리리터만 넣으라고 해서
요새 눈이 잘 안 보여서 글씨를 잘 읽지 않아서 <laughs> 저 백 밀리리터라고 못 읽었어요.
스포 한 틱에 따뜻한 물 백 밀리리터.
그러면 커피잔에다 마셔도 되겠네. 굳이 머그잔에다 안 마셔도 되겠네요. 자, 저는 다 탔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한번 먼저 드셔보세요.
그럴까요? 아, 맛있어요. 저는 이 냄새 너무 좋아요. 아, 우유 먹으면 안 된다고 의사 선생님이 그랬는데 오늘 딱 하루만 먹겠습니다. 저 까게 남은 거는 또 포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포라 아버지가 이거 되게 좋아하신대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데 그 연배들이 좋아하는 맛이에요. 근데 젊은 사람도 이, 이 정도 마시면 좋아하지 않나요?
음, 좋아할 것 같아요. 자판기 세대면 이걸 다 알 거예요.
아,
이 맛을.
사실 저는 이거 안 마셔도 이 향만 맡아도 아주 만족합니다. 진짜 맛있죠?
음, 이 특유의 짭, 음, 고소하면서 짭조름한 그 맛.
너무 고소하고 짭조름하죠, 약간. 단짠의 조화가 있어요, 확실히. 자, 얘는 빵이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아상이 어떤 맛인지 제가 일단 맷빵으로. 음, 이거는 어디 거예요?
그건 그냥 인터넷에서 샀어요. 이름 없는 데였는데 대용량으로 팔더라고요.
음,
그래서 샀는데 맛있더라고요, 또.
그래요?
네.
나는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걸 먹고 먹어서 그런가?
전 맛있던데? 밍밍해졌나?
그냥 빵을 무조, 무조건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빵이랑 같이 먹기에는 이 음료가 좋네요.
제가 빵순이라서 나쁘지 않죠?
<laughs> 얘는 단빵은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 단맛하고 좀 어울리네요. 오늘 준비한 잼은 제가 코스트코에서 산 무화과 잼인데 심심할까봐 잼을 좀 준비했습니다. 잼 찍어서 먹어봐요.
네, 저는 잼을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무화과 잼이 그냥도 되게 달지 않아요? <laughs>
음, 맛있어요.
무화과 잼 좋아한다 그랬죠?
엄청 좋아요.
저는 무화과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근데 잼은 맛있더라고요. 무화과 과일은 약간 뭐라 그래야 되나, 식감이 물커덩거려가지고 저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스콘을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메 거면은 씨제이 건가요?
네.
씨제이가 좀 기본은 하는데 음 역시 퍽퍽하군요. 그리고 원래 스콘은 잼을 발라 먹는 겁니다.
그냥 먹으면 심심하죠?
음, 여러분 잼이 꼭 필요합니다.
저도 아직 안 먹어봤어요.
음료는 어 이건 너무 단가? <laughs> 너무 단단인데요, 단단. <laughs> 지금 포라가 입에다가 막 가루를 묻히고 먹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이 안 보시는 게 다행입니다. 그렇게 맛있어요?
<clears throat> 네. 제가 빵은 크루아상을 제일 좋아해요.
음,
그리고 잼은 무화과 잼을 제일 좋아하고.
오늘 개 탔네요.
그럼요.
아, 이렇게 먹으니까 음. 또 오늘의 한 끼가 되겠군요. <laughs> 전 벌써 배부릅니다.
괜찮습니다.
포라가 다 먹겠죠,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요.
맛있네요. 근데 죄책감이 느껴지는 맛입니다, 여러분. 좀, 좀 답니다.
많이.
<laughs>
다 달아요.
맞아요. 이렇게 먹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좀 과하고요. <clears throat> 얘는 빵을 그냥 맨빵으로 먹든가, 잼을 바를 거면 그냥 밍밍한 홍차를 먹던가, 어, 그냥 일반 홍차를 이 잼 바른 빵이랑 먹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얘네는 너무 과해요. 이렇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laughs>
정말 아점으로 먹을 용도예요.
음, 나머지 크로아상은 포라가 먹으세요. 내가 배가 불러서 잼 바른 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아침으로 먹기에는 버겁고 아점으로 먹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역시 잼을 바르니까 맛있네요.
저도 그럼 스콘을 한번 먹어볼까요? 어, 생각보다
오, 잼하고 먹으니까 완전 맛이 다른데요, 빵이? 이래서 다들 빵들을 많이 먹나 봐요. 맛있긴 맛있네요. 근데 음료는 오늘 잘 <laughs> 먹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잼을 생각을 안 했었거든요, 처음에. 그냥 계획하는 단계에서는 스콘과 이 분유. 그러면 이게 다니까 스콘이 좀 밍밍하니까 맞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렇게 먹었으면 맞았겠죠. 근데 어 아까 갑자기 무화과 잼이 생각났는데 포라가 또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무화과 잼 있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얘를 등장을 시켰더니 음료가 궁합이 맞지 않습니다. <laughs>
다, 다 달아버려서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음료는 이렇게 마시면 안 되겠어요. <laughs> 그냥 얘만 혼자 먹던가 그냥 이렇게 밍밍한 애랑 먹던가. <laughs>
밍밍한 빵이나 밍밍한 크래커 같은 거랑 음,
음. 에이스 크래커의 믹스커피도 짱인데 에이스 크래커를 난로에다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아주 옛날 사람 같아서 저 안 말하려고 했는데 <laughs> 난로가 추울 때 피워놓는 난로를 말하는 건데 석유 난로도 괜찮고 전기 난로도 괜찮아요.
난로요?
위에다가 이렇게 구워 먹을 자리만 있으면 거기다 에이스 과자를 얹어놓고 약하게 이렇게 굽잖아요. 그러면 또 다른 세상이 열립니다.
그럼 에어프라이어에 구워도 되지 않을까요?
음, 그렇게 세게 구우면 안 돼요. 천천히, 천천히.
오래, 천천히 오래.
음, 아주 오래는 아닌데 어쨌거나 전열기구가 좀 저기 한 게 있으면 그런 데다 구우면 맛이 좀 다릅니다.
음,
에이스를 또 왕창 먹게 되죠.
안타깝게도 전열기구가 없네요.
아, 그게 안타까운 게 아니라 다행입니다. 또 살이 찌면 저를 원망할 건데 너무 달았어서 아, 뜨거운 물 먹으니까 살 것 같아요. 제가 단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가 봐요. 요즘에 새삼 느낍니다. 너무 다니까 못 먹겠어요.
이게 코스트코 무화과 잼이죠?
거기에서 여러 사람들이 이제 추천하던 무화과 잼이었는데 먹어보니까 역시 맛있긴 해요. 근데 용량이 너무 커서 저처럼 혼자 사는 사람들은 좀 양이 많습니다.
오, 생각보다 진짜 스콘도 크네요.
그죠? 이거는 누가 스콘이라고 안 하면 스콘이 아닌 것 같습니다.
스콘이 정말 스콘만 먹기엔 역시 <laughs> 하고,
하고 <laughs> 큰 맛이 없어요. 음, 완전히 한 끼니를 우리가 해결하고 있어요.
음,
그죠?
그렇죠.
저는 스콘은 좀 뭐라 그래야 되나 퍽퍽해서 크로와상이 그래도 좀 덜 퍽퍽하네요. 제 입맛에 요거 살짝 찍어서 크로와상이랑 먹는 게 딱 맞는데요. 그 물이 먹히죠.
네.
<laughs> 그래서 차가 있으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홍차를 마셨어야 하는 것 같아요.
전에 아니고 오늘 마셨어야 됐네요.
우리 다음에 포라가 또 오븐을 돌리고 싶으면 미리 말을 하세요. 그날은 홍차를 마십시다.
알겠습니다.
아, 우리 홍차 많잖아요. 그죠? 저희가 돈 받고 협찬 받은 건 아니고요. 그냥 주위에서 저희가 유튜브를 찍는다고 하니까 그럼 이거 마셔봐. 그러고서는 이렇게 찔러준 것들이 꽤 있어서 한동안 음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문제는 음료가 아니고 주제죠. 어떤 주제를 말하느냐.
저희가 원래 리뷰하려는 콘텐츠가 아니고 뭔가 대화를 하자는 콘텐츠였는데 처음에 리뷰로 시작해서 그런지 자꾸 추천을 리뷰를 하게끔 해주세요.
그리고 사실은 리뷰하는 다른 유튜버들 보면 되게 여러 개를 놓고 막 리뷰를 하시잖아요.
네.
<laughs> 근데 되게 볼품없이 하찮게 <laughs> 이름 따라가나 봐요.
간소하게. <laughs> 이름대로.
가수들도 노래 이름 따라간다고 하는데 저희도 어, 하찮은 인생 언니라고 이름을 붙였더니, 근데 저희 능력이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음.
뭐 되게 여러 가지를 갖다 놓고 심도 깊은 리뷰를 하기에는 그만큼의 지식이 없고요. <laughs> 그냥 저희가 어, 이거 먹어보니 맛있더라, 아니면 이거 써보니까 되게 편하더라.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제가 옛날에는 향수를 되게 좋아했어요. 제가 후각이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나이를 조금 먹고 중년으로 딱 접어드니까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지금은 향수를 안 뿌립니다. 뿌린 날은 나가서 계속 머리가 아프거든요. 향수에는 관심이 좀 떨어지고 있었는데 요즘에 향 좋은 비누들 많잖아요.
어, 맞아요.
비누를 좀 좋아하게 됐어요. 비누 중에서 제가 써보고 좀 괜찮았던 거, 근데 향뿐만이 아니라 아 이건 이럴 때 써보니까 좋더라, 이런 거 좀 한번 해보고 싶어서, 그것도 또 종류가 되게 많진 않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릴 비누가 한 세 가지쯤 있어요. 그거는 리뷰하면서 자세히 설명할 건데 어, 사용해보고 좋은 거 이렇게 소개해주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전부 다 안 써본 거 다 써보고 아 이거 나한테 맞네 이러기는 사실 쉽지 않은데, 물론 개인적인 의견 차가 좀 있기는 하지만 제가 손 닦고 요즘에 핸드크림 잘 안 발라서 거칠어진 손에 쓰면은 좀 괜찮은 비누랑 몇 가지 소개해드리고, 소개하기 전에 아무래도 저만 혼자 써보면 그러니까 포라도 미리 오늘 써보라고 줄게요. <laughs> 써보고 둘이 느낀 점을 그날 리뷰하면서 한번 얘기해보도록 하면 좋겠어요.
같이 그럼 써보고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해요.
예, 그럽시다.
오늘은 너무 단 것만 먹어서 잔은 다 치웠고, 네, 좀 너무 단 것만 먹어가지고 다음에는 좀 궁합이 맞는 걸로.
음, 좀, 좀 느끼하죠? 이거 궁합이 되게 중요하다는 걸 오늘 새삼 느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도 오늘 마셔봤던 이거 옛날 추억의 우유 맛
분유. 그냥 혼자 하나만 먹기에도 되게 좋아요, 이거.
정말 간식 대용으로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맞아요.
한번 꼭 드셔보세요. 근데
아, 그리고 스콘이 그냥 조금씩 먹으니까 고소하고 맛있네요.
그래요?
역시 씨제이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나 봅니다.
배신하지 않아요, 씨제이는.
<laughs> 커서 놀랬는데 어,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 남은 스콘은 제가 끝까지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시도록 하시죠.
<laughs> 네. 그럼 오늘은 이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